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9월 3일 오늘의 말씀은 열왕기상 1장 28절에서 37절입니다. 다윗 왕이 명령하여 이르되 밧세바를 내 앞으로 부르라 하매 그가 왕의 앞으로 들어가 그 앞에 서는지라. 왕이 이르되 내 생명을 모든 환난에서 구하신 여호와께서 살아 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라. 내가 이전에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가리켜 내게 맹세하여 이르기를 내 아들 솔로몬이 반드시 나를 이어 왕이 되고 나를 대신하여 내 왕위에 앉으리라 하였으니 내가 오늘 그대로 행하리라. 밧세바가 얼굴을 땅에 대고 절하며 내 주 다윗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하니라. 다윗 왕이 이르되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를 내 앞으로 부르라 하니 그들이 왕 앞에 이른지라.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 주의 신하들을 데리고 내 아들 솔로몬을 내 노새에 태우고 기혼으로 인도하여 내려가고 거기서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은 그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고 너희는 뿔나팔을 불며 솔로몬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하고 그를 따라 올라오라. 그가 와서 내 왕위에 앉아 나를 대신하여 왕이 되리라. 내가 그를 세워 이스라엘과 유다의 통치자로 지명하였느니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가 왕께 대답하여 이르되 아멘. 내 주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원하오며 또 여호와께서 내 주 왕과 함께 계심같이 솔로몬과 함께 계셔서 그의 왕위를 내 주 다윗 왕의 왕위보다 더 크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라.
9월 첫 주일 아침입니다. 오늘 본문은 다윗 왕의 명령으로 시작됩니다. 그런데 28절에 이 명령하다라는 동사는 대답하다라는 뜻으로 다윗 왕이 밧세바의 요청과 선지자 나단의 말을 듣고 바로 행동했다는 의미입니다. 이 구절의 앞에서는 다윗 왕이 나이가 많고 늙어서 무기력하고 왕궁의 일에도 무관심 속에 방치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28절 이후의 다윗 왕은 매우 민첩하면서도 단호하게 왕위를 계승하는 일에 직접 관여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다윗은 나이가 많이 들어서 몸과 마음의 기력을 잃은 순간에도 끝까지 듣는 귀의 힘은 젊었던 것입니다. 그는 아내의 말을 들었고 선지자의 말을 들었고 그들 뒤에서 보이지 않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오래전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했던 맹세를 기억하고 그 말을 새롭게 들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어디서부터 다시 시작해야 할지, 어떻게 일을 마무리 지어야 할지 다시 발견할 수 있었고 다시 바로잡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오늘 아침에도 말씀을 묵상하는 자리에서 먼저 하나님의 뜻을 잘 들으려 귀를 여는 마음이 참으로 귀하고 복이 있습니다. 아무리 나이가 많아도 지위가 높아도 사람들의 진심 어린 충고를 잘 들을 수 있는 순한 귀의 사람이길 기도하는 아침입니다. 다윗 왕은 밧세바와 선지자 나단의 충고를 듣고 자신의 약속을 실행하기 위해 마지막 힘을 다해 왕의 마지막 직무를 수행합니다. 특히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서 맹세하며 약속 이행에 대한 확실한 의지를 천명하고 있습니다. 흔히들 권력자의 임기말 현상에 대해 레임덕이라고 부르면서 마치 오리가 뒤뚱거리며 절름거리듯이 제대로 일이 진행되지 않는다고 조롱합니다. 하지만 다윗에게는 레임덕이 아니라 마지막 순간까지 하나님의 뜻이 또렷이 실행될 수 있도록 철저한 준비가 있었습니다. 다윗은 밧세바를 불러서 솔로몬이 자신을 대신하여 왕이 되리라 했고 또 제사장과 선지자와 군대 장관을 불러 왕위 즉위식을 지시하면서 솔로몬이 자신을 대신하여 왕이 되리라 하며 솔로몬을 세워주었습니다. 우리는 종종 자신의 중요성을 강조하면서 누구도 나를 대신할 수 없을 만큼 전문성을 키워서 대체 불가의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말을 많이 듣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리스도인의 삶이란 언제든 나를 대신해서 하나님의 일이 지속 가능한 일이 되도록 나를 대신할 사람을 세우는 일이 더 중요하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나 자신의 탁월함을 중시하며 내 자리를 공고히 지키다가 내가 그 자리에서 임무를 계속할 수 없게 되면 그 일이 아예 멈춰버리거나 공동체가 큰 손실을 맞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대체 불가의 사람이라는 어떤 평가를 자랑스러워하기보다 나를 대신해서 내가 하던 일을 더 잘할 수 있도록 또 지속 가능한 일이 되도록 나를 대신할 다음 사람을 세우는 일에 힘을 내야 합니다. 이제 다윗 왕이 지목하여 세운 솔로몬이 다윗을 이어 진정한 왕으로서 정당하게 왕위를 이어갈 수 있도록 모든 공동체가 축복합니다. 31절에서 밧세바는 다윗 왕의 만세수를 기원하며 다윗 왕가의 영원함을 바라보았고 34절에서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은 솔로몬 왕의 만세수를 기원하며 솔로몬 왕의 즉위를 공식적으로 선포합니다.
그리고 36절에서 군대장관 브나야는 다윗 왕의 명령에 아멘으로 화답하면서 하나님께서도 동일한 마음으로 솔로몬을 축복하실 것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다윗 왕 앞에서 솔로몬의 왕위를 다윗 왕의 왕위보다 더 크게 하시기를 축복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다윗 왕이 질투하거나 마음 상하지 않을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고 오히려 마음껏 기뻐하며 축복하고 있음을 잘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한국 교회와 많은 기독교 단체들이 후임자를 세우는 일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오늘 본문이 보여주는 다윗 왕이 솔로몬 왕을 세우는 과정에서 많은 깨달음을 얻습니다. 육신의 생명이 사여가는 인생 끝 자락에서도 자신의 사명과 하나님의 뜻에 대한 분별력으로 후계자를 잘 세워 하나님 나라가 지속되도록 끝까지 힘을 다한 다윗의 영적 리더십을 배웁니다. 또한 지도자의 말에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신뢰하며 충성스럽게 그 명령을 수행한 신하들에게서 순전한 순종의 마음을 배웁니다. 인생은 유한하고 훌륭한 지도자의 권위와 영향력도 유한합니다. 다윗 왕이 아무리 훌륭했더라도 그 시절이 저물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영원하신 하나님은 시대마다 하나님의 사람을 세워 하나님의 나라를 다스리십니다. 다윗을 대신할 왕으로 솔로몬을 세워 하나님 나라를 진행해 가시고 마침내 다윗보다 의롭고 솔로몬보다 지혜로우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왕으로 세우셔서 하나님 나라의 모든 백성이 참된 복을 누리게 하십니다. 오늘도 그 왕의 말씀을 묵상하며 그 나라 가운데 살고 있음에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윗 왕이 육신의 생명이 다하는 순간까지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완수한 것처럼 우리도 우리 자리에서 마무리 지어야 할 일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이제 나를 대신해서 이 일을 해야 할 사람을 잘 분별하여 세우고 잘 준비시켜서 하나님 나라의 일이 지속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